자, 그럼 여러분들 천재김 본문 4과 본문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목은 More Allowance Please. Allowance는 여러분들 용돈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여러분들 무슨 뜻이 되냐면 뭐 용돈 좀 올려주세요. 뭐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엄마가 먼저 이야기하는 부분. 자, 종민아, you wanted to talk to us. 자, 잘라서 가면 야, 너는 말하고 싶어 했지 우리에게. About 하게 되면 여러분들 뭐뭐에 대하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에 대하여? 너의 용돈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고 했지. Right? 그렇지 않니? 라고 해서 여기서 right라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didn't you라고 물어봐도 같은 뜻이 됩니다. 그죠? Didn't you? 앞에 여러분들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니까 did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긍정이죠? 긍정. 그래서 부정으로 didn't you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걸 부가의문문이라고 하죠. 자, 그다음에 종민이가 yes, mom. 그렇대요. Can you raise my allowance? 자, 엄마 raise 요게 이제 올리다의 뜻이에요. 올리다. 올리다. 그래서 제 용돈 좀 올려줄 수 있어요? 라고 묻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raise라는 동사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raise는요. 뜻 좀 한번 정리하고 갑시다. 자, raise는 첫 번째, 자, 가격 따위를 올리다. 그죠? 자, 두 번째 뭔가를 이제 들어 올리다도 쓸 수 있어요. 들어 올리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키우다의 뜻이 있어요. 키우다. 그다음에 네 번째는 제기하다. 문제 따위를 제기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다섯 번째는 깃발 같은 걸 게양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자, 이렇게 다섯 개 정도 확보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I always run out of money. 저는 언제나 돈이 바닥이 납니다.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run out of도 여러분들 중요한 표현이죠. Run out of. 밖으로 뛰어나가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디에 밖으로 뛰어나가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뭐가 떨어지다, 바닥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엄마가 What do you mean? 무슨 말이니? We give you 여기서 여러분들 요 숫자 표현 읽는 방법 좀 갈게요. 앞쪽에 여러분들 10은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10이라고 읽어요. 10. 그 다음에 여기에서 공 3개짜리 있죠. 공 3개짜리는 우리가 공 3개 하게 되면 1, 10, 100인데요. 100단인데 앞에 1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1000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100으로 읽는 게 아니라요. thousand를 붙여주세요. 1000. 그래서 10,000 하게 되면 10,000 하게 되면 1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에게 이걸 우리가 간접 목적어다. 그 다음에 10,000 이 부분이 직접 목적어다라고 해서 에게 을을 주다. 그래서 우리는 너에게 1만 원을 매주 주잖니? 종민이가 이야기합니다. 자, 10,000 won a week. 그래서 a week는 여러분들 일주일당의 뜻이에요. 일주일당. 일주일마다 일주일에 1만 원은 자, 여기서 1만 원이 주어입니다. 근데 이제 돈 개념은 보통 우리가 셀 수 없는 개념이죠. 그래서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isn't 쓰세요. 그래서 충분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죠. 자, 6번 예를 들어서요. 예를 들어서요. Movie ticket, 영화 티켓이요. cost가 여러분들 동사로서 비용이 들어가다라는 뜻이니까 아, 요건 어떻게 읽어요, 여러분들? 공 3개죠. 앞에 7이 있죠. 그죠? 요거는 7,000라고 읽으면 돼요. 7,000. 그죠? 자, 그래서 7,000 won, 한 7,000원 정도가 들어가요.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럼 7번 문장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That means no drink, no popcorn, nothing. 자, 그것은요, 그것은 의미하는데 음료수도 없고 팝콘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의미해요. 무슨 얘기냐면 that이 가리키는 거는 그 movie ticket 한 장에 7,000원 정도 한다는 거. 그죠? 7,000원 정도 한다는 거. 그걸 의미죠. 그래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문장이 될 거예요. 자, 아빠가 얘기합니다. We pay for most of your needs like clothes, books, and your cell phone. 우리는 pay for라고 하는 것은 돈을 지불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야, 네가 여기서 needs라고 하는 거 필요로 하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필요한 것이란 뜻이에요. 필요한 것, S 붙었으니까 필요한 것들이죠. 그래서 너의 필요한 것들의 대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돈을 지불하잖니. 자, 여기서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와 같은 옷, 책, 그리고 너의 휴대폰과 같은 네가 필요로 하는 것들의 대부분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잖니. 이런 뜻입니다. 자, your allowance is for snacks and other small things. 야, 너의 용돈은 is for, be for, 뭐뭇을 위한 것이다. 간식과 그리고 다른 small, 작은 것들, 사소한 것들을 위한 거다. 10번 가볼게요. I think 40,000 won a month for a 16-year-old is enough for extras like those. 내 생각에는 여기서 I는 아빠가 되겠죠, 그죠? 자, 내 생각에는 4만 원 한 달에, 그지? 누구에게 여기서 요 부분 16-year-old 요 부분 조심하십시오. 자, 16 이렇게 짝대기가 두 개씩 붙었죠, 그죠? 여기에서는 16이라는 말이 복수적 개념이지만 요 s, 요 year에 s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럼 틀려요. S 붙으면 틀려요, 이거. 붙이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짝대기가 붙으면 무슨 뜻이냐면 16짜리, 16살짜리, 즉 16살 먹은. 되나요? 자, 그래서 16살 먹은 아이에게는 한 달에 4만 원, is enough. 충분하다. 그죠? For extras 그랬어요. extras는 여러분들 추가적인 것들, like those, 그와 같은 추가적인 것들을 위해서는 충분하다라고 나는 생각한다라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 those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서 얘기한 간식이라든지 작은 사소한 것들, 그죠? 그런 것들과 같은 추가적인 것들. 거기에 한 달에 4만 원은 충분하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종민이가 이야기합니다. Those small things. 자, 그러한 사소한 것들은요, cost a lot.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You know. 아빠도 알다시피요. Will you raise my allowance? 또 물어보죠. 자, 제 용돈을 올려줄 수 있어요? If 만약에 I do more chores. Chores 하게 되면 여러분들 집안일. 집안 어떤 허드렛 일을 가리키겠죠. 그죠? 자, 만약에 제가 더 많은 집안일을 한다면 이라고 얘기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do를 쓸 때요. do를 쓸 때 will do라고 쓰지 않습니다. Will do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냥 do 현재형 씁니다. 12번 들어가겠습니다. 엄마가 you should do 그랬어요. You should do chores. 야, 너는 집안일을 해야 되네. 너는 집안일을 해야 돼. 그 다음에 as는 뭐뭐로서. 그래서 as 다음에 이렇게 a member of the family라고 해서 가족 구성원이라는 뜻이거든요. 가족 구성원이라는 뜻인데 명사가 나왔잖아요. 그죠? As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가 나왔을 때는요. As는 전치사로서 뭐뭐로서의 뜻이에요. 뭐뭐로서. 정리 잘 해두십시오. 이것도요. As 다음에 명사가 나오잖아요. 여기도 한번 써볼게요. As 다음에 명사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명사가. 그럼 as는 뭐뭐로서의 뜻이에요. 정리 잘 해두세요. 그래서 너는 가족 구성원으로서 집안일을 해야 돼. 이런 뜻입니다. 그죠? 여기서 여러분들 should do 있죠. Should 헷갈리지 마세요. Should have pp 아니에요. Should 플러스 바로 동사 원형 쓰는 건 뭐뭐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을 이렇게 쓰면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다. 13번 갑니다. I'm not going to give you money for doing them. 나는 be going to는 뭐뭐 할 거다. Not 뭐뭐 하지 않을 거다. 너에게 돈을 주지 않을 거다. For 뭐에 대해서 doing them 그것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난 돈은 주지 않을 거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them이 가리키는 건 chores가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for 다음에는요. For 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do에다가 ing를 반드시 붙여주셔야 됩니다. For doing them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14번 한번 가볼게요. You know what? 자, 너 그거 아니? 그지? 있잖아. 이런 뜻입니다. You know what? 뭔가 이제 화제를 전환하고 싶을 때. 자, I think 내 생각에 you should learn. 또 나오네요. Should learn. 너는 배워야 돼. 자, how to spend your money more wisely. How to spend 의문사 플러스 동사 뭐뭐 하는 방법. 자, 너의 돈을 좀 더 현명하게 쓰는 방법을 너는 배워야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해석할게요. 나는 생각한단다. 네가 배워야 된다고 쓰는 방법을 너의 돈 좀 더 현명하게 이렇게 끊어서 해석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how to spend는요. How 그 다음에 주어 누가 배우는 거죠? 내가 배우는 게 아니라 여기서 you가 배우는 거죠. 그래서 you 그 다음에 should, 그 다음에 동사원형으로 spend 이런 식으로 써도 같은 뜻이다. 알아두십시오. 자, 종민이가 이야기합니다. Mom, 엄마, I'm not wasting money. 저는요, 돈을 낭비하고 있지 않아요. 라는 뜻이죠. Mommy, I know, 알고 있단다. I mean, 내가 하는 말은 you should be more careful. 너는 좀 더 신중해야 된다는 얘기죠. Careful 여기서는 신중한 뜻입니다. 신중한. 또 마찬가지로 should be는 뭐뭐 해야 한답니다. 자, let me see. 어디 보자. 어디 보자. I give you 30,000 won for jeans last weekend, right? 내가 너에게 3만 원 줬지. 청바지를 위해서 지난 주말에. 그렇지? 종민이가 얘기합니다. Yeah, I went shopping with my friends. Go shopping 하게 되면 뭐뭐라 가다. 뭐뭐라 갔었어요. 친구들과 쇼핑하러 갔었어요. 19번 mom. 하지만 instead of jeans, instead of 알아두세요. 뭐뭐 대신에, 청바지 대신에 you 너는 came back 돌아왔지. 뭘 가지고? 모자 하나와 그리고 헤드폰을 가지고 왔지. 그러니까 그거 샀다는 얘기예요. 그죠? 청바지 사라고 돈 줬는데 그거 대신에 이제 모자하고 헤드폰을 산 거죠. 자, 종민이가 얘기하죠. I couldn't find any jeans. 저는요 찾을 수가 없었어요. 청바지를요. 그 다음에 I liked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그거 어떻게 파악하냐 하면 jeans가 여러분들 품사가 명사죠. 명사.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보면 내가 좋아했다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목적어 없어요. 그죠? 이런 모양이 나오면 이렇게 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쪽으로 해석하세요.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들은 청바지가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21번 문제. So, 그래서 I just bought. 저는요, 그냥 샀어요. Some other things. 다른 것들을 샀어요. 자, 이것도 명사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죠. 근데 무엇을 필요로 했는지 목적어 없죠. 오케이. 꾸며주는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 그래서 내가 필요로 했던 다른 것들을 샀죠. 엄마가 You already have a lot of caps and headphones. 야, 너는 이미 가지고 있잖니. 많은 모자 그리고 많은 헤드폰을 이미 갖고 있잖니. 23번. Did you really need another cap or another pair of headphones? 자, 너 정말로 필요했니? 또 다른 모자와 또는 또 다른 어떤 헤드폰이, 그지? 필요했니? 라고 묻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pair of는 왜 썼냐 이거죠. Pair of는요, headphones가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것도 한쪽만 있으면 못 쓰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한 쌍이라고 해서 pair of를 쓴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pair를 쓸 때요, s 붙이지 않습니다.
Pairs라고 쓰지 마세요. 알겠어요? 반드시 이런 형태의 단수명사형 씁니다. 자, 23 or 아니면 did you just want to have them? 아니면 너는 그냥 그것들이 갖고 싶었니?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그죠? 자, people, 사람들은 종종 buy things, 산단다. They don't really need. 자, 이것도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꾸며 들어가는 겁니다. 명사, 주어, 동사. 그런데 뒤에 목적어가 없죠. 꾸며 들어. 자, 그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지 않는 것들을 산단다. That's not very wise. 그것은 매우 현명한 일이 아니란다. 아빠가 이야기합니다. Your mom is right, son. 엄마 말이 맞다. 아들아. 자, you shouldn't have bought them. 나왔네요, 드디어. 자, 너는 shouldn't have bought 그랬어요. 뭐뭐 하지 말았어야 됐다. 그것들을 마찬가지로 이게 되겠죠. 그것들을 사지 말았어야 했다. 근데 샀어요, 안 샀어요? 샀죠. 그죠? 27번 갑니다. 자, separating your needs and wants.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어가요. separating이 주어입니다. 이런 주어를 우리가 동명사 주어다. 동명사 주어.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뭐뭐 하는 것 해서 자, 너의 필요로 하는 것 그리고 원하는 것을 구분하는 것은, 그죠? separate가 구별하다, 구분하다라는 뜻이니까 알아두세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will help you spend, 네가 쓰도록 도울 거다. 근데 뭘 써요? 돈을 좀 더 wisely, 현명하게 쓰도록 도울 거다. 여러분들 help라는 동사 하나쯤 정리해 두세요. 돕다의 뜻인데 help는 뒤에 목적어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얘처럼 동사 원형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to spend라고 써도 된다는 겁니다. To spend. 자, 종민이가 얘기합니다. But I don't know. 하지만 저 몰랐어요. 그죠? What my needs, 몰라요. 모르겠어요. What my needs and wants are. 자, 여기서 간접의문, 의문사. 그 다음에 my needs and wants 주어, are 동사, 의주동. 그죠? 간접 의문이에요. 별표 나와야 되겠죠? 제가 필요로 하는 것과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겠어요. 29번 I really need a cap and headphones at the time. 저는 정말로 필요했어요. 그죠? 그때 당시엔 그렇게 필요하다라고 느꼈죠. 자, 모자와 그 다음에 헤드폰이 필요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죠? 3번 But now 이제 I guess they are wants. 제 생각에는, guess는 여러분들 생각하다 think의 뜻인데요. They were want. 그것들은 원하는 것들이었다는 거라고 생각해요.
반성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여러분들 그 요거죠. 요거. A cap and headphones를 가리킵니다. 31번 I should have thought more carefully. Should have pp 뭐 했어야만 했다. 좀 더 신중하게 생각했어야만 했어요. 그죠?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그렇게 생각 안 했죠. 신중하게 생각 안 했죠. 그냥 샀죠. 그죠? 자, 이거는 I regret, 나는 후회해요. That I didn't think, that I didn't think. 그죠? 생각하지 않은 거 좀 더 신중하게. 요걸 의미하죠. 그죠? Didn't 썼다는 거. 과거 일에 대한, 그죠? 후회. 아빠가 that's right. 그렇다. Why don't you make a list of items? Why don't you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은 뭐 하는 게 어떠니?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 list of item, 어떤 그 품목의 목록을 만드는 게 어떠니? 자, 다시 명사 그 다음에 주어 going to buy 동사인데 buy 뭘 사는지 목적어가 없죠? 오케이, 꾸며줍니다. 네가 사려고 하는 것의 어떤 품목들의 목록을 만드는 게 어떠니? 자, 33번. 자, 그리고 나서 mark 명령문입니다. mark 표시하다라는 뜻입니다. mark는 표시하다. 표시해 두렴 each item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각각의 아이템인데 each 플러스 무슨 명사? 단수명사 유명하죠? 기억해 주세요. Each 플러스 단수명사. 자, 그래서 각각의 아이템들에게 표시를 해놔라. As a need or want. 자, 필요한 것 또는 원하는 것으로서. 그죠? 종민이가 얘기합니다. Alright, Dad. 알겠습니다, 아빠. I'll try your idea. 당신의 아이디어, 아빠의 아이디어를 한번 해볼게요. 35번 갑니다. Good. 어, 좋다. Remember. 그런데 기억해라. 이런 뜻입니다. 기억해라. You have to pay for your own wants. 자, 너는 have to는 뭐뭐 해야만 한다. 돈을 지불해야 된다. 네 자신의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죠? 근데 무엇으로? With your allowance. 너의 용돈으로. 그죠? 네 용돈으로 네가 원하는 것에 대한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라. 자, 30몇 so. 그래서 consider your list very carefully. Consider라고 하는 건 생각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Think랑 같죠? 자, 그래서 너의 리스트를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렴. 엄마가 이야기합니다. Tell us how you're going to spend your money. Tell us, 우리에게 말해다오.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죠. 의주동. 자, 어떻게 네가 going to spend your money, 너의 돈을 어떻게 쓸지. 그지? 어떻게 쓰려고 하는지를 말해다오. 그러면 we'll consider giving your money, giving your money, giving you more. 자, consider는 여러분들 뒤에 ing를 목적으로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마. 너에게 좀 더 용돈을 올려주는 거 생각해 보마라는 뜻입니다. 자, 종민이가 really? 정말이세요? 알겠습니다. I'll make a spending plan. 제가 이제 그 지출 계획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show it, 그것을 지출 계획을 엄마 아빠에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지문이 나왔고요. 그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